2025년 영업잠정실적 변동주요원인설명수준감상 15번째 시간입니다. 2월 8일자로 작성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중은행 매출이 감소해도 영업이익 증가 원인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하나은행 1월 30일 일찍 공시를 했었습니다. 매출이 47조 3,997억 원으로 2024년보다 무려 24.6%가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27.3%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5조 원대로서 10.2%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 회사의 영업이익 증감 원인은 환율 변동으로 인한 외환 및 파생 관련 매출액이 감소했다. 또 외환 및 파생 관련 비용 동일 수준 감소로 손익 효과는 제한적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저는 솔직히 금융업을 잘 모르지만은 어쨌든 당기 순이익은 3조 7,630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무려 854.800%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시중은행의 매출 감소는 대한민국 경제가 하강 국면임을 상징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의 시작인 것 같은 느낌이 왜 일어날까라는 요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매출액이 42조 5,285억 원으로 17.4%가 감소했습니다. 영업비용 20.2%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5조 7,343억 원으로 6.2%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은 작아도 금액상으로는 하나은행보다 영업이익이 더 많네요. 은행은 자산성장, 조달 포트폴리오 관리 등을 통한 이자이익 증가 및 비이자이익 실적 개선 등 영향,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업은행 유일하게 외국계 자본보다도 국내 자본이, 정부 자본이 더 많은 은행이죠. 매출이 31조 8,310억 원, 8.4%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9.6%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3조 6,555억 원으로 1.7% 증가했습니다.
비이자 이익 확대를 통한 영업이익 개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 원래는 그 일본 재일동포들이 그 설립했던 회사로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 매출액이 39조 1674억 원, 17.3% 감소했고요. 영업비용 20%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5조 3천억 원대로서 5%가 증가했습니다. 신한은행은 대출자산 증가로 인한 이자이익이 증가했다. 대출이 많이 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은행 매출이 33조 771억 원으로 21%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21.9% 낮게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더 낮게 감소를 했다면 영업이익이 증가를 해야 되는데 금액상으로 그 13.1%가 감소했어요. 영업이익률은 오르긴 올랐죠. 회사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 이자 이익 등 견조한 영업실적 지속 및 대내외 불확실성 대비 선제적 건전성 관리에 따른 충당금 전입액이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단기 순이익상으로는 그 전환이익이 뭐 680.2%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참고적으로 우리은행의 그 소유 주식을 보면은 국민연금공단이 6.56%고 블랙락펀드 어드바이저가 6.07%인데 이걸 더해봐야 한 13%도 안 되잖아요. 나머지가 다 그러면은 일반 기관 투자가나 국내 개미들이냐, 뭐 그것도 아닌 거로 알고 있습니다. 외국계 자본이 꽤 많이 점유하고 있는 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블랙락 펀드가 대표적으로 그 5% 이상 주주로 나와 있습니다. 시중은행은 대출금리와 예금금리 차이로 인해 절대 영업이익이 감소할 일이 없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우리은행은 2025년 영업이익 감소로 나타났습니다. 대내외 불확실성 대비 선제적 건전성 관리로 충당 금액 전입액, 충당, 뭔가 이 충당 손실액을 많이 잡았다는 얘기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당기순이익은 더 증가했어요. 이 금융계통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시중은행 2025년도 매출액이 감소했다는 것은 앞서도 얘기했지만 대한민국 경제 규모가 지금 줄어들고 있다. 잃어버린 30년의 시작 아닐까. 2024년도부터 시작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모레퍼시픽, 대한민국 화장품의 대표적인 상징적인 기업이죠. 매출이 4조 2,528억 원 9.5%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6.9% 낮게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3,358억 원으로 52.3%가 증가했습니다. 회사는 해외 사업 성장 및 수익성 개선으로 인한 영업이익이 증가했다. 자, 해외 사업이라는 게 중국의 화장품이 늘어났냐? 어디냐? 그게 궁금하네요. 나중에 사업 보고서가 나오면은 좀 더 보고 싶네요. 메타케어 매출이 328억 원으로서 62.4% 크게 증가했습니다. 영업비용이 더 높게 증가했네요. 68.4%. 영업이익은 13억 2,500만 원으로 12% 감소했습니다. 자, 1번 매출액 증가 사유, 신규 사업 부분의 의료 서비스 컨설팅 부분의 매출액 증가와 부동산 사업 부분의 매출액 증가로 인한 전체 매출액은 증가했다. 그런데 법인세 차감전 계속사업 감소 사유는 의료 서비스 마케팅 부분의 영업손실로 인한 법인세 차감전 계속사업이 감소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당기순이익이 1억 2,500만 원이면은 전년도에는 순손실이었는데 전환이익을 시켰으니까 뭔가 이 메타케어라는 게 의료 서비스 컨설팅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왜 영업비용이 크게 증가했는지는 내용 설명이 없습니다. GS건설 매출이 12조 4,500억 원대로서 3.2% 감소했고 영업비용 4.5% 감소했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4,378억 원 53.1%가 증가했습니다. 건축주택사업본부의 수익성이 회복됐다. 환 관련 소익이 변동이 있었다. 이렇게 되는데 환 관련으로 이익을 봤다는 얘기인지 못 봤다는 얘기인지, 영업의 손익이 좀 줄긴 줄었어요. 세전이익이 플러스로 돌아섰고, 한화시스템 매출액이 3조 6,641억 원으로서 30.7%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더 높게 37%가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1,235억 원으로 43.7% 감소했습니다.
필리 조선소 연결 편입 등으로 인한 매출의 증가 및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그러니까 매출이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왜 감소했느냐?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얘기는 좀 피하는 것 같습니다. SK케미칼 매출액 2조 3,651억 원으로서 36.2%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2.7% 낮게 증가시켜서 영업손실 2억 700만 원으로 거의 손익분기점에 도달했습니다. 연결 종속회사 실적 개선에 따른 손익구조 변동 발생. 너무 추상적이죠. SK바이오팜 매출액이 7,067억 원으로 29.1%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11.4% 낮게 증가시켰습니다. 영업이익이 2,039억 원으로 무려 111.7% 증가했습니다. C코프리 매출 성장으로 인한 매출액 및 손익 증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DH오토넥스 매출액이 이게 맞을까요? 40조 9,414억 원 26.4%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반대로 8.8%를 감소시켜가지고 영업이익이 3조 6천억이나 됩니다. 142.1% 전환이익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동차 부품 등 주요 사업 매출액 증가, 채권 회수에 따른 대손상각 등 환입에 따른 영업이익 증가했다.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저장을 하려다 보니까 자동차 부품 회사가 매출이 이렇게 일어날 리가 없는데, 아마 원화 단위로 한 거를 제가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100만 원 단위로 그 산식을 했었는데 아마 409억 아닌가 싶습니다. 좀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녹음을 끝내놓고 재확인은 해 보겠습니다. KC 매출이 2,296억 원으로 5.6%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2%뿐이 감소를 못 시켰습니다. 영업손실 217억 6,200만 원으로 영업손실이 64% 증가했습니다. 관세 영향에 따른 국내외 경기 침체 및 경쟁 심화. 너무 추상적이죠. SK가스 매출액이 7조 6,751억 원으로 8.2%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6.2% 낮게 증가시켰습니다. 영업이익 4,438억 원으로 54.5%가 증가했습니다. 세계 최초 LNG, LPG 발전소인 울산 GPS의 상업 가동에 따른 신사업 성과 가시화가 됐다.
투자회사 지분법 손실에도 불구 해외 트레이딩의 안정적 수익을 창출했다. 차 AI 헬스케어 매출이 73억 원, 전년보다 53.4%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29%뿐이 감소를 못 시켜서 영업손실 76억 8,800만 원으로 영업손실이 <clears throat> 41.2% 증가했습니다. 사업구조 변경에 따른 매출이 감소했고 파생상품 평가이익 발생에 따른 영업외 수익은 증가를 했다. 증가한 것이 아닌데 여기 보면은 잘 모르겠네요. 광명전기 개별입니다. 요거는 매출이 932억 원이고 34.5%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3.5% 밖에 감소를 못 시켜서 영업손실 73억 4,600만 원, 16.2% 개선을 시켰습니다. 매출액은 수배전반 매출이 전년 대비 감소했다. 영업손실 및 당기 순손실은 공사 매출채권 및 공사 미수금에 대한 대손 설정으로 적자가 지속됐다. 실제 영업손실은 아닌데 대손상각을 많이 했다는 얘기네요. LS네트웍스 매출액이 2조 6,152억 원으로 35.2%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6.2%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이 222억 8,700만 원으로 26.2% 감소했습니다. 매출액, 금융자회사인 LS증권 매출 증가에 따라 전년 대비 증가함. 영업이익, 브랜드 및 유통부분 이익 감소로 전년 대비 감소함. 세전이익, 전기 LS증권 결합 시 발생한 일회성 손실의 주식 처분 손실 차이 등으로 전년 대비 증가했다. 이렇게 했는데 당기는 순손실이네요. 191억 원. 와인베스틸 매출이 1862억 원으로 56.2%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35.7%밖에 증가를 안 시켰는데 근본적으로 영업비용이 더 높아서 영업손실 15억 5,100만 원인데 영업손실을 91.9% 개선시켰습니다. 매출액 증가 요인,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해서 얘기하는 것은 성실성이 있다고 봅니다. 조선업 호황으로 인한 수주 증대로 매출이 확대 됐고, 영업이익 증가 요인은 생산량 증가로 인한 고정비 절감 및 기타 원가 절감을 했다. 세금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은 파생상품 평가이익의 증가, 전환사채, 유형자산 처분이익의 증가, 한국전력 관련 철탑 구점을 양도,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한세실업 매출이 1조 9,417억 원으로 8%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12.3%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823억 원으로 42.1% 감소했습니다. 원가율 상승으로 인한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왜 원가율이 상승했는지는 얘기를 안 하고 있네요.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꼴입니다. DSR 제강 매출이 2,273억 원으로 5.5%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1.6%밖에 증가를 안 시켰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282억 원으로 44.5% 증가했습니다. 사내복지기금 출연 및 관계기업 투자 자산 손상차손 감소. 그러니까 본업인 주류인 그 영업이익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이 없네요. SC엔지니어링 매출액이 1,723억 원으로 4.2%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2.3% 거꾸로 늘었습니다. 영업손실 49억 900만 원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174.8%나 크게 감소했습니다. 외주비 증가에 따른 매출 원가의 상승 및 지급수수료, 광고 선전비 증가로 해서 수익성이 감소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연, 여성 의류 전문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2,405억 원으로 7.2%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4.7%밖에 감소를 못 시켰습니다. 영업이익 70억 7,800만 원으로 50.8%가 감소했습니다. 내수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 부진으로 매출 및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여성들이 옷을 안 사 입는 모양이죠. 여성용 정장 뭐 이런 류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인지에프 뭐 스포츠웨어 비슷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1,045억 원, 8.8% 감소했고 영업비용 10.5% 감소했습니다. 더 낮게 감소를 시켜서 영업이익이 12억 원대, 전년도 영업손실에서 244% 전환이익을 실현시켰습니다. 비효율 매장 철수 및 할인율 관리를 통한 매출 원가 감소로 영업이익이 개선됐다.
한창제지 매출액이 2,669억 원으로 9.3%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7.2%밖에 감소를 못 시켰습니다. 영업손실 51억 9,300만 원으로 554.6%나 영업이익이 추락했습니다. 회사는 경영환경 악화에 따른 매출 감소 및 수익성 저하로 영업이익 적자. 이것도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꼴이네요. 영업적자 및 유형자산 손상차손 반영에 따른 당기순이익 감소. 아진전자부품 매출액이 1,518억 원 5.8% 증가했고 매출 원가 등 영업비용이 5.8% 동일한 비율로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이익 금액상으로 62억 3,500만 원으로 5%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 및 원가 절감을 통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증가. 이거는 결과를 가지고 이것도 결과를 설명하는 꼴입니다. 삼화왕관 매출액이 1,629억 원으로 2.5% 감소했고 영업비용 0.2% 낮게 감소를 시켜서 영업이익은 66억 6,400만 원으로 37.3%가 하락했습니다. 수입 원부재료 가격이 상승했다. 이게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이 상승해가지고 매출원가가 늘어났다. 이렇게 보는 거, 설명하는 거로 이해가 됩니다. 신세계 I&C 매출액이 6,872억 원으로 9.8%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8.4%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491억 원으로 32.9% 증가했습니다. 사업구조 효율화 및 원가구조 개선에 따른 영업이익은 증가했다. 전기차 충전사업 관련 유형자산 매각 예정 전환에 따른 일시적 손상 인식을 했다. 사조 동아원 매출이 6,742억 원으로 0.6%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반대로 0.4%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434억 원으로 13.2% 하락했습니다. 이자비용 절감에 따른 영업외 비용 감소. 여기서도 영업이익의 감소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안 하고 있네요. SK플라즈마 매출액이 2,188억 원으로 5.3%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11.1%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10억 300만 원으로 91.4% 하락했습니다.
해외 수출 불량 및 단가 하락 영향 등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누스 가구회사입니다. 매출이 9,132억 원으로 0.8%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4.2% 더 낮게 감소를 시켜서 영업이익은 258억 원으로 전년도 영업손실에서 574.6%나 전환이익이 발생이 됐습니다. 회사는 미국 관세 부담 확대로 인한 손이익은 악화가 됐다. 그런데도 영업이익이 났는데 전체 단기 영업이익은 반덤핑 무효 소송 승소에 따른 충당금 환입액 366억 원이 반영되어 흑자를 전환했다. 그러면 반덤핑 무효 소송이면은 미국하고의 관계일 것 같네요. SG 세계물산 매출액이 1323억 원으로 4.6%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5.4% 더 낮게 감소를 시켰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영업손실이 15억 1,600만 원으로 그나마 45.4% 개선을 시켰습니다. 미국 관세 영향 및 경기 불황으로 인한 매출 감소했으나 판관비 절감을 통해 영업손실을 축소했다. 자회사 경상이익 감소의 영향으로 전기 대비 당기 순이익은 감소함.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개별 회사에서 주도적으로 해서 그런지 전혀 연결이 안 되는 그런 설명입니다. 교천 F&B 매출이 5,173억 원으로 7.6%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그 낮게 3.7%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349억 원으로 126.2% 증가했습니다. 교천 닭튀김이죠. 비자 수요 회복 영향에 따른 매출액이 증가했다. 직전 사업연도 가맹지역본부 직영 전환 일회성 비용 기저효과 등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Y2솔루션 매출액이 1657억 원으로 7.4% 3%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더 높게 10.5%가 증가해서 영업손실 17억 8,300만 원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신규 편입된 종속기 회사 실적 반영 및 신규 진출산업 확대로 인한 매출액이 증가는 했다. 그런데 전방사업 수요 일시 둔화에 따른 수익성 감소로 인한 적자 전환을 했다. 이것도 두리뭉실한 것 같고, 전환사채 CB의 주가 상승에 따른 파생상품 및 평가손실, 현금 유출이 없는 회계적 비용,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네요. DLENC 매출액이 7조 4천억 원대로서 11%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12.8% 더 낮게 감소를 시켜서 영업이익 3,869억 원으로 41.8%가 증가했습니다. 회사는 사업 수익성 개선, 일회성 영업비 외 손익 발생 등, 이것도 너무 추상적이죠. 코아스 매출액이 622억 2,900만 원 20.2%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20.5% 약간 더 낮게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손실이 55억 1,800만 원으로 23.8% 영업손실을 개선했습니다. 매출액 감소 및 매출원가, 비용 증가로 인한 영업손실이 지속되고 있다. 코웨이 매출이 4조 9,635억 원으로 15.2% 증가했고요. 영업비용은 16.2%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8,786억 원으로 10.5% 증가했습니다. 사업성장 및 환율 효과로 인한 변동. 환율이 오르면 수입을 해서 내수 판매 주종인 기업은 안 좋겠지만은 환율 효과로 인한 변동으로 해서 이익이 나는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네요. PI 첨단 소재 매출액이 2,634억 원으로 4.8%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1.3% 낮게 증가해서 영업이익 430억 원으로 27.2% 증가했습니다. 주요 전방시장 수요 회복과 판매처 다변화를 통한 매출 증대 및 수익성 회복. 판매처 다변화 정도만 원인일 것 같고요. 이것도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 15번째 영업잠정 실적을 편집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